또 광희는 학교를 섭외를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절을 섭외를 해서 많은 스님들과 함께 행운을 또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광희가 이 방송하면서도 가장 힘든 프로그램, 저도 방송하면서 가장 리얼이고 힘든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길바닥에 누운 그것 때 우리 기억나요?
네, 동성로 길바닥에서 약 한 그래도 한 3, 4천 명 되지 않았나요?
아, 정말로? 맞아요.
네, 대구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거의 기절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
정말로.
예.
어휴, 체면 무릅 뭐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랬더니 피디님 얼굴밖에 기억 안 났어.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 우리한테.
보통 기절되면 감독님이 와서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를 되게 구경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, 가장 하드코어의 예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예, 예, 정말.